안녕하세요. 룰루맘입니다. EDD 오늘 날짜로 업데이트된 내용 좀 알려드리고요. EDD에 뉴스 업데이트 된 게 2월 5일자로 나온 게 있었는데요. 제가 여기 지금 계속 pending 되는 거하고 연관이 있어서 이것도 조금 안내해 드리고요. 2020년 2월 5일 이전에 실업수당을 신청을 하셔갖고 계속 받으시다가 1년 만기가 지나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Benefit Year End가 2월 5일자로 끝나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4월 달로 아직 연장 안 되신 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분들 제가 어떻게 하는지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 Reopen Claim 박스가 지금도 남아있는 분들이 있죠. 그런데 이게 한 달 이상 되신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조금 다른 액션을 취하셔야 되거든요. 그것도 안내해드리고, 일 때문에 한국에 가시는 분들은 충분히 증빙이 되시기 때문에 실업수당 받으실 수 있지만은 개인적인 사정으로 가시는 분들은 실업수당 자격이 원래 안 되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 제가 Certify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려드렸는데요. 그 뒤에 내용 추가되는 거를 여쭤보는 분이 계셔서 그것도 제가 한번 알려드릴게요. EDD의 뉴스 업데이트 내용인데요. 이 내용상으로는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11주 연장된 거를 안내를 받으신 후에 Certify를 할 수 있다는 건데 3월 7일까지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3월 7일 이후에 할 수 있다라고 알고 계시는데 그 내용은 아니고요. 아마 이제 이게 조금 지연이 되다 보니까 한 2, 3주 정도 더 연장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worst case로는 3월 7일부터 가능할 수도 있다는 그런 얘기지만 되도록 대부분 분들은 3월 7일까지 전부 Certify for Benefit 할 수 있도록 바뀐다는 내용이에요. 20년도 12월 26일 이전에 이미 PUC나 PUA 끝나신 분들도 다 포함되는 거예요. 11주 연장은요, 2020년도 12월 27일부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지금까지 안 나온 분들은 다 소급해서 받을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새롭게 클레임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프로그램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 가지 문제가 좀 있었던 걸로 보여요. Phase 1이다, Phase 2다 뭐 이런 식으로 구분하는데 보통은 이제 밸런스가 남았던 분들이거나 새로 클레임을 하시는 분들, 이런 분 먼저 진행이 되고요. 밸런스가 소진되신 분들이 조금 뒤에 그게 진행이 되는 걸로 보여요. 추가 연장 Phase 2에 대한 안내인데요. 여러분들 개인 정보가 매칭되는지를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았던 분들이 많으세요. 특히 이름 표기하는 거 제가 몇 차례 설명드렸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생년월일이나 social number에 있는 그 이름, 그리고 여러분들 driver license에 있는 이름, 그게 매칭이 안 될 경우에 이게 신분 증빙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게 delay 되는 사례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Last name을 바꾸셨거나 시민권 받으면서 이름 바꾸셨는데 양쪽 다 이름 업데이트를 안 하고요. 한쪽만 했을 경우에도 이게 같은 분으로 생각을 안 하고 다른 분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ID me를 해도 문제가 발생되는 사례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모든 서류는 만기가 지나지 않은 거를 보내셔야 돼요. 특히 운전면허증 renew하는 거를 놓치셔가지고요. 요게 지금 만기가 지나신 분들은 문제가 많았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renew한 paper를 같이 보내도 EDD에서 그거를 그냥 hold하고 있는 그런 사례가 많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서류를 보내신 분들은 공식적으로 아이디가 변경된 게 오면은 그 아이디 카피를 다시 해서 신분 증명 서류를 보내셔야 돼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 계속 신분이 불명확하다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아이디 사진이 선명하지 않은 경우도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도 가끔 서류를 리뷰해달라고 보내시면요. 막 흔들리고 삐뚤어지고 막 잘 읽어볼 수 없도록 보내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여러분들 이런 서류 보내실 때는요. 깔끔하게 상대가 정확하게 읽어볼 수 있도록 보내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냥 대충대충 이렇게 보내시면 절대로 안 돼요. ID.me 통해서 하시는 분들이요. 그 cell phone 번호가 여러분들 이름으로 돼 있거나 주소로 돼 있지 않은 경우에는요. 이게 다른 사람 번호로 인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fraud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럴 때도 문제가 발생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다른 분 명의로 뭐 자녀분들이 집 주소는 자녀분들 이름으로 해서 전화 쓰시는 분들은 이 문제가 발생될 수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시도해 보시고 만약에 안 되면은 서류를 우편으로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요. 여러분들 본인들 크레딧 도용될까봐 그거를 lock을 하거나 frozen 시키는 사례들이 있어요. 부동산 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 내용 많이 아실 거예요. 그래서 본인의 credit report를 아무나 뽑지 못하게 이렇게 lock을 걸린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이 ID.me 할 때요. 이 문제가 걸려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만약에 이거를 하시려면은 풀으시든지 아니면은 그냥 manually 우편으로 보내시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기존에 ID.me를 이미 등록하신 분들은 다시 하려고 그러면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실수하셔가지고 EDD의 데이터 공유를 allow하지 않았을 경우에도 문제가 발생될 수 있어요. 이런 분들은 그냥 manually 보내셔야 되고요. 또 하나 또 입력하실 때 주소라든지 여러 가지 타이핑을 치시면서 여러분들이 잘못 스펠링을 쓰거나 하는 오류들이 발생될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도 뭔가 매칭이 안 된단 말이에요. EDD하고. 그럴 경우에도 문제가 발생될 수 있으니까 이런 분들은 되도록이면은 DE1000M appeal form을 사용하셔가지고요. ID 서류를 다 manually 한 번 더 보내시는 게 make sure 할 것 같아요. Claim history가 계속 pending으로 되면서 수당 지연이 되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이런 분들은요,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수 있다 그래요. 신청하실 때 여러분들이 과거 18개월 내에 적정 기간에 실업수당을 산정할 수 있는 그런 수입이 되는지, 그래서 이게 18개월 동안 일을 해야 된다 그게 아니에요. 18개월 내에 여러분들이 실업수당을 받을 수 있는 그 산정 기준이 되는 수입이 있느냐 없느냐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수입이 뭐 한 석 달밖에 없어도 가능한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그 기준은 제가 실업수당 계산하는 법을 올렸었으니까 한번 동영상 찾아서 한번 보시고요.
여러분의 실수가 아니고요. 어떤 정리해고라든지 팬데믹의 영향을 받아서 실업이 돼야만이 실업수당을 받을 수 있는데 이게 조금 불명확한 분들이 계시면은 이것도 pending으로 남아있을 수가 있어요. 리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고용주하고 어떤 계약 기간 내에 일을 하고 그 기간이 지나서 자동으로 종료되는 경우도 있고요. 여러분들 스스로 그만두는 경우 있어요. 그러면 과연 이 실업수당의 자격이 되는지 그거를 심의를 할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전화 인터뷰를 이제 요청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저런 이유로 약간 폰 인터뷰를 해야 되는 그런 사례들을 계속 pending으로 놔두는 경우도 있습니다. 2주에 한 번씩 Certify for Benefit 박스가 나오면은 반드시 Certify를 진행을 하세요. 이거는 pending하고는 또 다른 문제예요. 그래서 pending 되어 있다고 Certify for Benefit 박스를 진행하지 않으면 이것도 계속 pending으로 남을 수가 있어요. EDD에서 요구되는 사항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이 지금 바로 직장을 구하지 않아도 돼요. 하지만은 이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것을 계속 강조하고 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뭐 기저질환 환자라든지 아파서 병원을 다녀야 된다든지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요, 원칙적으로 하면은 EDD 실업수당 자격이 안 돼요. 이런 분들은 장애수당이나 이런 걸로 한번 신청을 해야 되는데 그 장애수당을 받는 것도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개인적으로 아파서 뭐 이런 얘기를 만약에 해서 그 certify를 했다 그러면은요, 이걸 다시 한번 심의를 할 거예요. 그래서 전화 인터뷰 한 후에 여러분들이 내가 뭐 간이 안 좋아서 뭐 내가 병원을 다녀서 이러면은요, 거의 대부분 이건 disqualification이 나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신체적으로 일을 할 수 없는 조건이기 때문에 그거는 일반적으로 실업수당이라는 거는 일을 할 수 있는 분들을 다시 직장을 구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반드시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코로나에 걸린 거는 예외 사항이라 그랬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코로나에 걸려서 일을 못할 경우에도 거기에 아파서 일을 못하느냐 거기에 yes라고 하면 안 된다 그랬어요. 그거는 no. 거기에서 코로나 외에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몸이 아픈 경우에만 아파서 일을 못한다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수당이 문제가 발생이 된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여러분들이 잡 오퍼를 거부했을 때도 전화 인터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그냥 새로운 직장보다는 지금 현재 한시적으로 layoff가 된 상태고 다시 복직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1번, 2번, 3번 그 certify 할 때 질문에 여러분들이 잡 오퍼를 거부한 적이 있느냐. 그래서 어떤 분들은요, 내 새로운 직장을 가야 되기 때문에 다른 직장을 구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거기에 yes라고 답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 왜 그런지 인터뷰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새로운 직장을 찾느냐 그걸 거부했느냐 그게 아니에요. 반드시 여러분들이 다시 새로 복직을 하기 위한 그 직장도 포함된다고 보셔야 되기 때문에 그 질문에 yes라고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yes라고 하시면 일을 더 복잡하게 만들게 될 수도 있어요. 소득 보고 하시는 거 자꾸 실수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W2는 gross income, 그리고 net income으로 PUA 받는 분들은 net income 보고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W2 있는 분들이 net income으로 지금 보고하시면 또 문제가 발생돼요. 그거는 제가 충분히 설명드렸기 때문에 동영상을 찾아서 보세요. 최소 1월 달에만 올린 거 보셔도 여러분들이 그런 실수는 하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고용주가 3개월마다 급여 세금 보고를 하는데 거기에 분명히 금액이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걸 자발적으로 보고 안 할 경우에도요. 뭔가 걸려 있어요. 그러다 보면 이게 계속 pending으로 나올 수 있는 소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있는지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소득 있어가지고 보고하실 때는 여러분들 25%는 공제하지 않는 거죠. 요거 계산법 제가 설명 계속 드렸는데 타주는 20%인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캘리포니아 기준이에요. 그래서 보통 하와이나 네바다주 같은 경우는 캘리포니아하고 거의 유사하게 쓰기 때문에 25%고요. 동부 쪽의 일부는 20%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각 주정부 퍼센테이지에 따라 다르니까 이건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캘리포니아 기준으로 했을 때 만약에 여러분이 주에 400불을 벌었다고 보고를 하시면은 EDD에서는 300불만 deduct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25%는 빼고 그 나머지 75%만 공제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 계산법은 제가 충분히 설명드렸기 때문에 이전 동영상을 찾아보시면 돼요. 1월 달에 동영상에도 제가 다시 한번 리뷰한 게 있으니까 한번 보세요. 2020년도 2월 5일 이전에 실업수당을 신청해서 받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분들이요, benefit year가 벌써 expired 되신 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reopen claim이 뜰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maximum benefit paid라고 해서 안 나올 수가 있어요. 이런 분들은 new file claim을 하셔야 돼요. FedEd로 받는 분들은 benefit year가 on extension으로 나올 거예요. 이게 날짜가 정해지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FedEd는 up to 20주까지도 pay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더 뒤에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PUA를 받는 분들은 2021년 4월 10일까지 연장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날짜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2월 1일 2021년이라든지 뭐 2월 5일 2021년이라든지 4월 달로 연장이 안 되고 2월 달로 끝나는 분들이 계시다면은요. 이런 분들은 그냥 new file claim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New file claim을 하시면은 ID.me 그 중간 과정을 꼭 거쳐야 돼요. 즉 이런 분들은 ID verification을 반드시 모두 하셔야 돼요. Reopen claim이 아직도 떠 있는 분들 중에서요. 이 마지막 certify 한 날짜가 한 달 이상 되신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은 Reopen claim을 진행을 하세요. EDD에서 그렇게 공식적으로 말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만약에 여러분들이요, 한 달 이상 계속 reopen 뜨고 certify를 못했다면은 여러분들 account 자체가 케이스가 inactive, 그러니까 케이스가 자동으로 close 된 케이스들이 있을 수 있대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reopen claim을 진행을 하세요. 제가 reopen claim 하는 거 동영상 올려드린 거 바로 동영상 밑에 다시 한번 링크 해드릴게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EDD에 전화하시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EDD 여기 전화번호로 전화를 해갖고 reopen claim을 certify로 바꿔달라고 그 간단하게만 영어 하면 돼요. 아니면 정 영어를 못하겠다. 그러면 제가 뭐라 그랬죠? I have a reopen claim box. Please help me. 요거만 영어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영어 하는 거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시고요. Reopen claim 한 달 이상 되신 분들은 이 certify 그냥 진행이 계속 안 될 수가 있으니까 요 동영상 참고하셔서 그냥 reopen claim을 진행을 하세요. 지금 바로. 일 때문에 아니고요. 개인적인 사정으로 볼일을 보기 위해서 뭐 부모님이 아프시다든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이유로 해외로 나가는 분들, 특히 한국에 나가시는 분들은요. 이번에 거부한 적이 있느냐 했을 때 yes라고 하시고 이렇게 언제 언제 무슨 이유로 갔는지를 쓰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장례 때문에 가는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수당을 지급해 줄 수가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장례는 아닌데 위독하시거나 아프시거나 수술을 하시거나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예를 들어서 여기 밑에 reason 1A 같은 경우 my father is hospitalized, 그러니까 병원에 입원 중이다. 그래서 위급해서 갔다. 이런 이유를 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수당을 지원해 줄 수도 있지만 안 주는 케이스가 많아요. 그런데 이걸 솔직하게 보고 안 하시면 안 된다 그랬죠? Homeland Security에서 다 그걸 검색을 해서 데이터를 공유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샘플대로 한번 진행해 보시면은요. 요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1번부터 6번까지 요 샘플을 한번 참고하시고요. 1번 같은 경우는 이제 언제부터 언제 갔는지 보통 한 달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그 기간 동안 수당이 안 나와요. 그건 감안하셔야 돼요. 근데 만약에 이거 거짓말로 하시면 여러분들이 더 큰 불이익을 받을 수 있으니까 정직하게 보고 하세요. 요 샘플을 한번 참고하시는데 4번 같은 경우 개인적인 이유인데 보통 장례 때문에 갔다 오는 경우는 예외적으로 수당을 지급을 보통 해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장례가 아니고 개인적이면 그냥 personal이라고 쓰시면 되고요. 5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디로 갔느냐 그거거든요. 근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그 해외로 나가는 거니까 international로 하시면 돼요. 6번 같은 경우 여러분들 뭐 vacation pay 받았느냐, 뭐 경비를 누가 냈느냐 그런 거거든요. 보통 여러분들이 다 냈잖아요. 누가 지급해 준 게 아니고 그럴 경우에는 no. 근데 회사나 어디에서 지급해 줄 경우에는 yes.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 장례 때문에 갔다 왔다 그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여기에 no라고 그러면 수당 지급해 주기 때문에 그걸 묻는 거 같아요. 제가 볼 때는.
Inbox에 Certify 언제까지 하라고 그 내용들이 계속 나와서 물어보시거든요. 제가 그 inbox 내용에 항상 Certify 하라고 그랬을 때 Certify for Benefit 박스가 나오면은 날짜 상관하지 말고 무조건 바로바로 진행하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야 수당이 지연이 돼요. 그런데 요즘 이 내용들이 inbox에 나오니까 이게 또 뭔가요 물어보세요. 그냥 Certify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거 물어볼 뭐 그런 질문의 소지가 안 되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 EDD에 이름 입력하신 거하고요. 아이디 이름하고 다를 때 이게 문제가 발생이 돼요. 그래서 제가 이름 표기 어떻게 하는지 수차례 설명을 드렸어요. 그리고 서류들 받을 때 여러분들이요, 이니셜로 나온다고 걱정하시거든요. 그거는 EDD가 지금 심플하게 그냥 보여주는 거지 그게 여러분들 이름이 아니에요. 그래서 가령 김복수님이 B 킴으로 나왔다고 이거 내 이름 아닌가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알아봐야 되나요? 그게 아니에요. 복수님이니까 B 킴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류들이 보통은 이니셜로 여러분들 이름 나온다고 그래서 그게 잘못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혀 다른 이름이면은 다른 안내가 와요. 그러니까 이거 그렇게 신경 쓸 그런 문제는 아니에요. 특히 PUA를 받으시는 분들은요, 되도록이면 pending이 오래 가잖아요. 그러면 ID verification을 하실 수 있으면 가능한 빨리 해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러다가 여러분들 3월 중순까지도 수당 못 받는 사례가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제가 여러분들 실업수당 계속 지연되는 분들 이렇게 업데이트된 내용이 나와서 오늘 정리를 좀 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